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무천도사예요. 오늘은 이찬원 사주의 또 다른 기운, 바로 귀인의 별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찬원, 그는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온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주에 분명히 쓰여 있습니다. 운명의 귀인이 그를 도와야 빛나는 구조라고. 먼저 이찬원의 사주엔 천을귀인이 작용합니다. 이건 사주에서 가장 강력한 귀인살, 어려운 순간 예상치 못한 도움을 주는 존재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주엔 인성이 강하게 흐릅니다. 이 인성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끈, 신뢰, 보호, 지지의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찬원은 도움을 끌어당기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어릴 때 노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가족들, 경연 프로그램에서 더 그를 알아봐준 심사위원들, 그리고 지금 그의 곁에 있는 팬들, 이 모든 인연이 바로 운명이 보내준 귀인들입니다. 이찬원은 혼자 걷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는 귀인과 함께 걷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귀인들 덕분에 지금처럼 빛나는 겁니다. 사람은 스스로 빛나기도 하지만 진짜 빛은 누군가가 함께 있을 때 나옵니다. 이찬원의 사주에 새겨진 운명, 그건 혼자 이룬 기적이 아니라 귀인들과 함께 만든 여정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찬원의 도화의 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천도사의 귀인으로 연결되는 기운입니다. 감사합니다.